아, 뭐야! 보내야 되나? 못 잡아? 그럼 뭐
톡톡톡!
짜증나! 안 돼! 에, 너무 어려워.
그럼 삼 경기 테란, 사 경기 저그 하죠.
오케이. 삼 경기, 사 경기가 있긴 있을까요?
사 경기 갈 거예요. 네, 사 경기 갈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나에게는 고스트 아구왕이 있다고?
음.
이렇게 하죠. 삼 경기 끝나고 사 경기 가면 사 경기 고스트 아구왕 쓰고 오 경기 가면 저 빼고. <laughs>
하, 보여주세요. 아구님 달고 한번 다른 플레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것까지 만약에 성장했는데도 똘킹님이 이긴다?
좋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냥 주셔야
<laughs> 한번 갑시다. 에렌 들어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렵다. 스타 왜 이렇게 어렵지?
저희가 여태까지 가르칠 때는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올리세요라는 식으로 그냥 천천히 하는 거를 보면서 했다면 이제는 제가 말하는 것만 하세요.
네. 네.
알겠죠?
아, 네.
핵으로 에렌디라 본진 없애면 만원.
진짜 미친 새끼. <laughs>
잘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음흠. 일단 처음은 똑같잖아요. 먹어야 되는 거.
네, 똑같아요.
probe까지 설치하고, 네.
계속 일 시켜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일 시키고 또 probe 찍고요.
네.
다 할게요, 제가.
네. 나는 따라한다.
네, 하드웨어.
고장나지 않는다.
자, probe 찍으세요, 지금. 네, 좋아요.
고장나지 않는다.
나오면은 미네랄 캐시고. 아, 좋습니다.
할 수 있다. 말 잘 듣는 학생이 되는 것이다.
네, 말만 잘 들으면 됩니다.
네.
네, 거기면 돼요. 거기. 거기. 그냥 아무데나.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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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기요?
지어주세요, 거기다가. 그렇죠. 지금도 안 늦었어요. 다시 일 들어가 주시고 probe 하나 더 눌러주시고 정찰 아무데나 보내주세요.
네.
이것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그리고 probe 하나 또 찍어주세요. 가스 세 마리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보석 하나만 또 지어주세요.
네.
dragoon들 잡아봐요. 걔네 드래그 해봐요.
세 마리밖에 없어요, 지금은.
네. 아주 조금만 앞으로 나가볼래요. 아주 조금 미세하게. 아주 조금 앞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그대로 더요. 그대로 더요. 괜찮아, 괜찮아. 더요, 더요, 더. H, H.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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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dragoon만 찍어주세요. dragoon만. 됐어요. 됐어요. H 누르고.
네.
좋아요. 좋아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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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한번 눌러요, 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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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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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미네랄이 부족하대요.
네, 한 번만 더 누르시고요.
네.
자, 이제 쟤네들 드래그해서 다 열한 시로 보냅시다.
얘네 다요?
네, 그냥 열한 시에 A 버튼 눌러요. 드래그하고 A, 드래그하고 A.
오.
네, 이제 무시하세요. 걔네 알아서 놀라고 하시고.
네.
자, 이제 여기 어, 본진 쪽 게이트웨이 위쪽에 언덕 있거든요.
네. 본진 쪽 게이트웨이 쪽에 언덕. 네.
저, 절로 올라가 봐요.
네.
야, 뭐 왔나 본데?
미네랄이 부족해요.
아, 뭐 이렇게 빨라? 뭐해, 빨리 해! 변신해! 헉, 좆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어. 맨몸 노출당했어. 그렇지. 그렇지. 야, 언덕 탱크 좋은데, 이 맵. 어, 아고님 좋은 맵 주셨네, 나한테.
그 다음에 보석 두 개만 지어보실까요?
네.
에렌디라 파이.
어, 너무 신기하다. 아, 똘킹님이 아까부터 계속 괴롭혀서 힘들었는데 안 와.
편하죠?
너무 신기해. 안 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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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주세요. 네 번. 저쪽에 보석 두 개 일렬로 하나 지어주세요. 아직도 더 해야 됩니다. Probe 두 개 두 개 눌러주세요. 두 개 두 개.
네.
에렌님이 가장 빠를 수 있는 속도로 열한 시 쪽에 드래그하고 A를 계속 눌러요.
네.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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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드래그, 오케이.
정말 빠르게요. 다 같이 가야 되니까. 있는 거 다 보내요 그냥. 드래그 드래그 A.
네, 최대한 누르고 있어요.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남는 거 하나 없이 가야 돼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제트 제트 쭉 눌러주시고 제트 제트 제트.
어.
좋아요, 좋아요.
지금 것도 다 보내요?
에렌님 좋아요! 좋아요, 에렌님!
어.
화면 신경 쓰지 마세요, 에렌님. 가세요, 그냥.
네. 네. 계속 계속 보내면 되는 거죠?
계속 가요, 그냥. 그게 끝이에요.
와, 돈이 너무 많다. <laughs> 핵 쏘고 싶었는데 고스트 뒤진 것 같아. 고스트 없어. 나도 핵 쏠라 그랬는데 고스트가 없어. 아, 언덕에 시즈만 깔아서 이겼는데. 와. 아, 지지. 와, 돈만 개 많이 벌고 뭐 한 거야?
와, 근데 대박. 어? 근데 자원은 그래도 똘키님이 훨씬 많이 캤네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이기는 게 중요하죠.
어, 어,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이겼지? 와, 근데 진짜.
야, 한 번 더 해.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한 번 더 해.
와, 너무 쩐다. 저 처음 해봤어요, 이렇게.
어차피 한 번 더 해야 돼요, 똘킹님.
<laughs> <laughs>
먹고 더블로 가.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와, 진짜 똘킹님 장난 아니에요. 왜 사람들이 고스트, <laughs> 고스트를 쓰는지 알 것 같아요. 고스트 아그왕 미쳤어요.
저도 보스 썼는데. 어, 갑시다. 다음 갑시다.
똘킹님 무슨 종족이죠?
안 알려줄 건데요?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아 이제는 본격적이게 가겠다.
네. 안 알려줄 거예요. 아, 질 것 같은데. <laughs> 말은 이렇게 했는데 질 것 같은데. 강, 강질 것 같은데. 아, 지금 아고 있으니까 막 전투력이 네 배 올라갔어. 아, 사드론은 안 해. 아, 전투력이 네 다섯 배 올라갔어 진짜 농담 아니라.
네, 좋습니다. 이대로만 갑시다.
네.
자, 이번엔 저그전.
저그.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제가 일, 이 경기 놓쳤다고 말하는지 이번 판에 한번 느껴봅시다.
아, 진짜요?
자, probe 계속 찍어주시고.
네. Probe는 P. 아, probe라서 P구나. 아, 아까도 dragoon이라서 D고?
아, 맞아요.
Zealot이라서 Z구나.
네, 벽 쪽에 비에프.
벽 쪽에 비에프?
네, 건물 벽에 붙여 지어주세요.
비에프.
비에프에서.
어, 왼쪽 벽에 붙이라는 거죠?
아니야, 오른쪽 벽, 오른쪽 벽.
어, 오른쪽 벽?
그냥 일단 지어주세요. 비에프 아무데나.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위쪽에다가요?
네, 거기 pylon 옆에.
비에프. 이쪽, 이렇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충분합니다.
아, 무슨 공장이야.
거기 지금 공장 하셔야 돼요. 지금 되게 느려요. <laughs> 지금.
어, 진짜요?
네, zealot 다섯 개, 제트제트 다, 다섯 개 해요, 지금.
아, 호이. 느린 거였구나. 그냥 두나요?
아, 큰일 났네. 다 드래그해서 공격 갑시다. 다. 다 공격 가요, 일단. 한시 쪽으로 공격.
아, 한시 쪽으로?
네네, 공격 괜찮아요. 공격하고 전부 디디디디디 눌러.
네.
전부 디디디디디. 괜찮아, 괜찮아.
네.
당황하지 마시고. 공격 가세요, 그냥. 그대로 달려요, 그대로. 앞마당에 있는 zealot도 달려요.
네. 에?
아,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에렌님.
아, 이거 진 거예요?
공사가 너무 늦었네요.
아, 좀만 더 빨랐으면.
돈이 천오백 원이 남아서
네.
어쩔 수 없죠.
네. 지지?
저도 근데 저도 말만 했어요, 진짜.
네.
쉴트만 없이 말만 했는데 안 됐을 뿐이니까 저희 잘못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최선을 다했어요.
네, 저는 진짜 안 말한 게 없어요. 아, 어쩔 수 없다. 지지 칩시다.
네. 지지.
아, 아쉽다.
그러면은 뭐였죠?
다시 해도.
벌칙 뭐였지? 뽀뽀였나?
아, 뭐라는 거야?
뽀뽀였죠.
<laughs> 고기잖아요, 고기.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바꿨지. 아, 맞다. 아, 까비.
아니, 이분 자꾸 사심 채워.
아, 까비.